뭐야, 씨. 아, 이런 장면 싫은데. 짱 싫음. 뒤쪽이야. 헐. 어, 나 피 안 채, 안 채우고 왔는데? 점점. 일곱, 일곱 인간의 영혼. 일곱 인간의 영혼의 힘으로 우리의 왕 아스고어 드리무어 대왕은 신이 될 거야. 그 힘으로 아스고어는 결계를 산산조각 낼 거야. 그리고 마침내 인류로부터 지, 지상을 되찾고 우리가 지금까지 참아왔던 고통과 시련은, 시련을 그들에게 되돌려주겠지. 이해했나, 인간? 이게 네가 구원받을 유일한 기회다. 내 영혼을 내놓아라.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 몸에서 빼앗아, 빼앗아 가도록 하지. 안 움직여! 언다인, 싸우는 거 도와줄게요. <laughs> 요! 너 해냈구나. 언다인이 바로 내 앞에 계셔. 그분 싸움의 일 등석을 차지했잖아. 잠깐. 근데 누구랑 싸우는 거지? 어, 큰일 날 뻔했다. 나 피 없었는데. 부모님한테 안 이럴 거죠? 네? 와, 완전 큰일 날 뻔. 아, 여기 위쪽이구나? 뭐야? 오, 이쁘다. 흠, 소원을 말하면 웃지 않겠다고 약속해줄 수 있어? 물론이지, 안 웃을게. 언젠가 우리가 묻혀있는 이 산을 올라가 보고 싶어. 하늘 아래 서서 모든 세상을 바라보는 것, 그게 내 소원이야. 웃음소리가 들려온다. 야, 너 안 웃겠다고 했잖아. 미안, 너무 무서워서. 그거 내 소원이기도 해. 그렇지만 예언이 있다. 천사. 지상을 목한, 목격한 적이 있는 천사가 돌아올 것이다. 그리고 지하세계는 텅 비게 될 것이다. 그 천사가 나구나? 나 천사였구나? 음. 나 천사였구나. 이 아래는 뭐지? 못 가네. 요! 이제 알아차렸, 알아차렸냐? 내가 인간인걸? 닌겐인걸?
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. 저기 이런 거 아무한테도 물어볼 일이 없는데 없었는데 음, 요, 너 인간이지? 응, 하하. 역시 알아봤다니까. 음, 사실 지금에야 알았어. 언다인이 말하더라고. 그 인간에게서 떨어져 라고. 그래서 그러니까 음, 내 생각엔 그것 때문에 우리는 적이거나 뭐 그런 것 같아. 근데 나는 그런 거 별로인 것 같아서. 요, 그러니 내가 널 싫어할 수 있게 뭔가 무례한 말 해줄 수 있어? 그래줄래? 싫어. 네 편하자고 내가 뭐 욕, 욕을 해야 되니? 뭐라고? 그래서 내가 하라고? 갈 때까지 가보자고? 요, 나. 나는 내 배짱이 싫어. 이런, 나, 진, 나 진짜 나쁜 놈이다. 나, 난 이제 집에 가야겠어. 어, 쟤 좀 호감인데요? 쟤는 이름이 뭐예요? 요, 기다려, 도와줘. 나 미끄러졌어. 내가 움직여야 되는구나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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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마, 만약 내 친구를 해칠 생각이라면 날 먼저 지나가야 할 거예요. 크, 날 위해서 자기 동경의 대상 언다인을 배신하더니 착한 친구구만. 가버렸어. 요, 너 정말 내 목숨을 구했구나. 적이 되는 것도 괜찮은, 괜찮을 것 같은데 말이야. 하하. 그냥 친구가 되어야 할 것 같아. 이런 나 정말로 집에 가야 할 것 같아. 부모, 부모님이 날 끔찍히 걱정하고 있을 거야. 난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, 얘. 나중에 봐, 친구. 난 쟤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. 왠지 감동적이야, 쟤. 나 쟤 때문에 이 게임이 감동 게임인 걸 다시 한번 인지하게 됐어요. 뭐지? 헐, 일곱. 일곱 개의 인간의 영혼이면 아스고 대왕은 신이 될 거야. 여섯. 그게 우리 여섯 명의 인간을 지금까지 죽였다는 거 아니에요? 헐. 그게 우리, 우리가 지금까지 모은 영혼의 숫자지. 알아들었어? 너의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영혼이면 이 세상이 바뀔 거야. 하지만 먼저 여기까지 온 사람들에겐 우리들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는 게 관례지. 모든 건 오래전 시작됐어. 아니야. 그거 알아? 집어치워. 내가 왜 그 이야기를 들려줘야 하는데. 어차피 죽을 놈인데. 느아하. 투구 벗었다.
너, 너는 모두의 희망과 꿈을 가로막고 있다. 알피스의 역사책들을 보고 인간들은 멋지다고 생각했지. 했었지. 그 거대한 로봇들과 화려한 여전사들. 근데 넌? 넌 겁쟁이일 뿐이야. 나한테서 다시 도망치려고 꼬맹이 뒤에 숨은 겁쟁이. 그러니 그 변덕스러운 성공자 놀이는 집어치우시지. 우, 전 만나는 사람은 아무나 껴안아서 변화를 일으킬 거예요. 그보다 모두에게 더 가치 있는 게 뭔지 아나? 바로 네가 죽는 거다. 그래 맞아. 인간, 네 존재 자체가 범죄다. 내 삶에 우리, 내 삶이 우리 모두의 앞에 펼쳐진 자유를 가로막고 있어. 바로 지금 모두의 가슴이 함께 뛰, 뛰는 게 느껴지고 있다고. 모두가 평생토록 이, 이 순간만을, 아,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? 아. 기다려온 거야. 하지만 전혀 두렵지 않아. 모두의 마음이 함께하는 한 절대 질 수 없으니까. 자, 인간. 모두 지금 여기서 끝장을 보자. 괴물의 의지가 어느 정도인지 보여주마. 준비되면 다가오도록. 푸푸푸푸. 저장이네. 싸우자. 됐어. 그럼 더 도망갈 곳은 없다. 간다. 전투 준비. 나 초록색 됐음. 도전하기. 공격이 더, 총알이 빨라졌대. 나에게도 잠시 버틸 수 없을까? 초록색은 뭔데? 아! 언다인은 자신의 손으로 목을 벤 신용을 했다. 애원하기는 하고 싶지 않아. 살려줄게. 나쁘진 않아. 그럼 이건 어때? 음흠. 초밥 냄새가 난다. 오랜 시간 우리는 해피엔딩을 꿈꿔왔지. 쉬운데? 언다인이 눈앞에서 주먹을 쥔 뒤 머리를 흔들었다. 이제 햇빛을 본, 볼 날이 코앞이야. 점점 어려워지는데요? 네 놈이 꿈을, 꿈을 앗아가지 못하게 할 테다. 오, 초리, 초록색이 아니게 될 때도 방향키? 살려주기? 애원하기? 뭐, 뭔 말이냐? 느아 몸풀기는 이만 끝이다. 집중합시다. 원트에 깰게요. 뭐야? 자비라고? 하. 네가 날 봐준다니 믿을 수 없고.
언다인이 자신의 친구들 떠올리며 주먹을 땅을 찍었다. 내가 널 봐줘도. 초록색 다시 됐네. 초밥 냄새가 난다. 살려주기. 아스고를 통과한 인간은 언다인은 자신의 손으로 목을 긋는 시늉을 했다. 그러니 널 지금 죽이는 게 자비로운 거지. 와, 이거 좀 점점 더 어려워지는데? 도망가면 된다고요? 도망가면 다시 해야 되잖아요. 어씨. 일단 아이템. 그러니까 이제 그만 포기. 어씨, 피했는데. 언다인은 무섭게 버티고 있다. 도망? 탈출. 더 이상 도망 안 치게 내버려, 안 내버려둘 거다. 와, 그걸 어떻게 알아요? 페투스님이 아, 아, 알려주지 않았다면 나 도망 안 가고 계속 이랬을 텐데. 오. 하지만 나도 의지가 있다고. 오씨. 어씨. 음, 내 운동하는 것 같은데? 지금 당장. 어, 빠르다, 빠르다. 아씨. 하하하. 어씨. 아, 나 아이템 다 쓰겠는데? 느아, 빨리 죽으라고, 이 망할 꼬맹아. 나도 살고 싶다고 좀. 아씨, 내 운동하는 것 같아. <laughs> 오, 피해. 언다인 반대편으로 도망치면 된다고요? 여기로? 그만 도망가. 싫은데? 싫음.
고마워. 당장 여기로 와. 이 쬐그만한 놈아. 도망. 따르릉. 어이, 잘 지내? 그냥 좀 생각해본 건데 너랑 나랑 그리고 언다인이 언제 한번 놀자. <laughs> 너희 둘이 엄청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. 나중에 걔가 집, 걔 집에서 같이 만나자. 삐. 지금 얘가 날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? 센질! 센질! 도와줘! 센질! 갑옷이 너무 뜨거워. 죽여! 저 다리를, 다리를 부셔! 죽여! 용암에 떨어뜨려! 죽여 그냥. 괜찮아? 물 주면 되겠군요. 딱 봐도. 자. 응? 갑옷을 벗어. 응, 아무도 없어. 저러고 끝이에요? 오호, 아, 지금 뭐야, 깜짝이야. 오, 케케케케케. 목이 좀 말라서 저기 워터풀에서 물 좀 마시러 왔어. 아, 거기까지 다시 가야 돼요? 갑시다. 근데 고맙다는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냐? 양아치가. 일단 저장 좀 하고. 고드름 좀 사와야 될 것 같은데? 오, 상자다. 아마 밀어야 할 것 같다. 부하, 요즘 괴물들은 퍼즐의 멋진 점을 모른단 말이야. 요즘에 퍼즐들은 레이저나 돌이나 옮기는 게 전부지. 부하, 그런 건 예술성이 없단 말이야. 영혼 없는 놈들아, 그냥 타이밍 맞추기지. 그냥 미친 것 같은데 얘는? 네, 말씀하세요.
용암지대에서 가는 게 편하다고요? 이미 여기까지 왔는데요, 뭐. 어쩔 수 없지 뭐. 금방 걸어갈게요. 이제 어두워지지 않네. 배는 어디서 타요? 여기가 어디였지? 나 이런 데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아, 이거 이 글자는 봤었는데. 여기? 어? 어쨌든 왔네요. 이 집인가요? 어! 깜짝이야. 아씨. 요호 인간 왔구나. 언다인이랑 놀 준비는 됐어? 너희들 좋은 친구를 좋은 친구 사이로 만들 계획을 짜뒀다고. 놀까요? 네. 좋았어. 내 뒤에 서도록. 있잖아. 이걸 건네주도록 해. 진짜 좋아하거든. <laughs> 안녕 파피루스. 특별한 비밀 일 대일 트레이닝 준비됐나? 당연하, 당연됐지. 그리고 친구도 데려왔어. 안녕. 우리 전에 <laughs> 일단 들어오지. 그래. 갈 건데. 칼이다. 여기 언다인, 내 친구가 너한테 줄 선물을 직접 챙겨왔어. 어, 고마워. 이건 음 그냥 다른 <laughs> 것들이랑 더해야겠다. <laughs> 자, 그럼 시작해볼까? 어머나 맙소사, 갑자기 기억났는데 나 화장실 가야 돼. 둘이서 신나게 놀고 있어. <laughs> 그래서 너 여긴 무슨 일인데? 내 면전에서 네 승리를 자랑하려고? 내게 더, 더 큰 굴욕감을 주려고? 그런 거냐? 예. 하고 싶다. 그럼 여기 왜 여기 왔지? 잠깐, 알겠다. 너 내가 내 친구가 될 거라고 생각한 거지? 맞지? 너랑?
이거 이런 거 내, 내가 좀 부정적으로 선택하면 어떻게 돼요? 영향이 있나요? 음, 나중에 엔딩에 영향이 있겠죠? 맞다. 정말이야. 너무 기쁘다. 친구가 될게. 모두 우정의 들판에서 뛰어놀자고. 같은 소리 할 것 같냐? 왜 내가 네 친구가 되어야지? 네가 우리 집 손님만 아니었어도 당장 때려 눕혔을 거다. 넌 모두의 꿈과 희망의 적이야. 절대로 네 친구가 되진 않아. 당장 내 집에서 꺼져. 이런 안타깝군. 언다인이라면 너와 친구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했는데. 그런데 내가 언다인을 너무 과대평가했나봐. 이 도전, 도전을 할 자격이 없었네. 도전? 뭐라고? 기다려, 파피루스. 젠장. 저놈이 내가 너랑 친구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한다는 거지? 푸푸푸, 웃기고 있네. 너 같은 놈 따윈 단숨에 친구로 만들 수 있다. 보여주지. 잘 들어라, 인간. 우린 그냥 평범한 친구가 되는 게 아니야. 우리는 현시간부로 베프가 된다. 넌 이제 내게 푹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을 거다. 푸푸푸, 정말 완벽한 복수야. 일단 좀 앉지 그래. 앉았어. 편해? 마실 것 좀 갖다 줄게. 요리도 잘하나 본데? 다 됐다. 뭐 마실래? 야, 앉아있어. 너 <laughs> 미친놈. 이 <laughs> 미친놈을 만나. 설탕, 탄산음료, 핫초코, 차 상자. 명백히 옳은 선택. 차를 마시고 싶은 거야? 금방 내올게. 물 끓으려면 좀 걸릴 거야. 자, 다 됐다. 여기 있어. 조심해. 뜨거워. 착한데? 그렇게 안 뜨거워. 그냥 퍼 마셔. 불타는 것 같다. 그렇지만서도 꽤 맛있다.
내 최고의 소중한 친구에게는 당연한 거지. 어, 있잖아. 내가 그 차를 고르다니 참 이상하기도 해. 황금꽃차. 아스고어가 가장 좋아하는 차거든. 사실 이제 생각해보니 널 보면 그 녀석이 생각나. 둘 다 완전 약해 빠졌잖아. 어느 정도는. 너도 알다시피 내가 좀 성질이 좀 많이 욱하잖아. 예전에 내 힘을 보여주기 위해 아스고어와 싸우러 간 적이 있었어. 시도했다는 게 중요한 거야. 놈에게 한 방도 먹일 수 없었지. 최악인 건 내가 건 모든 싸움도 다 거절했다는 거야. 너무도 부끄러웠어. 그리고 그는 내게 사과하고 널빠진 소리를 했어. 이봐, 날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지 알고 싶어? 난 그렇다고 했어. 그러고 나서 놈은 날 훈련시켜줬어. 그리고 어느 날 대련 중 마침내 놈을 쓰러뜨리는데 성공했지. 기분이 썩 좋진 않더라도 않더라고. 근데 녀석은 환하게 웃고 있었어. 엉덩이를 걷어차이고 나서 그렇게 기뻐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. 어쨌든 짧게 말하자면 녀석은 날 계속 훈련시켰고 이제 난 왕실 근위대의 수장이 됐어. 그래서 내가 얼간이들에게 훈련을 시킨다니까. 그러니까 어 파피루스 같은. 하지만 음 솔직히 말하자면 잘 모르겠어. 왕실 근위대에 파피루스를 넣을 수 있을지 말이야. 걔가 나 걔한테 내가 이런 말 했다고만 하지 마. 걔는 그냥 음 그러니까 녀석이 약하다는 게 아니야. 사실 엄청나게 강한 놈이라고. 그냥 음 걘 너무 순수하고 착해. 내 말은 보라고 널 잡았어야 했는데 대신 너랑 친구가 되어버렸잖아. 그런 녀석은 절대 절투에 내보낼 수 없어. 실실 웃다가 갈기갈기 찢겨버리겠지. 그래서 내가 녀석에게 요기를, 요리를 가르치게 된 거야. 알겠어? 그러니 음 이제 살면서 뭐라도 할 수는 있겠지. 착하네. 아, 미안해. 너무 오래 말했군. 차 다 마셨지? 그렇지? 더 가져다 줄게. 잠깐만. 파피루스, 그 요리 교습 바로 지금 했어야 하는데. 근데 지금 녀석이 여기 없으니 네가 대신 해줘야겠어. 바로 그거야. 요리만큼 파피루스와 날 친하게 만들어준 건 없었어. 그 말은 내게 요리 교습을 해준다면 상상했던 것보다 더 빨리 친해질 수 있, 있다는 거야. 아이고, 우린 최고의 친구가 될 거야.
소스부터 시작하지. 저 채소들이 너의 숙적이라고 생각해. 자, 주먹으로 가루를 만들어버려. 강하게. 그래, 그거야. 이 건강한 재료들 앞으로 앞에 아 그, 건강한 재료들 앞에서 우리의 마음은 하나 된다. 이제 내 차례야. 느아. 어, 흘린 건 나중에 담도록 하지. <laughs> 하지만 지금은 파스타 면을 넣어야지. 홈메이드 파스타 면이 최고야. 그냥 난 슈퍼에서 샀지만 제일 싸게 먹히거든. 느아. 에, 그냥 냄비 안에 넣자. 격하게. 예, 그렇게 나와야지. 좋아. 파스타를 저어라. 경험에 따르면 더 저을, 저을수록 더 맛있어지니까. 준비됐나? 해보자고. 더 세게 저어. 더 세게. <laughs> 바로 그거야. 좋아. 이제 마지막이야. 불을 켜라. 윗부분은 열정을 상징한다. 내 희망과 꿈에 불을 지펴라. 준비됐어? 절대 망설이지 마. 더 뜨겁게. <laughs> 집이 다 탔어. 파피루스가 왜 요리를 못하는지 이해되네. 그래서 이제 뭐지? 스크랩북? 우정 팔찌? 아, 개뿔이나. 내가 다 망쳐버렸지. 응? 날 억지로 좋아하게 만들 수 없겠지, 인간. 누구나 친해질 순 없으니까. 날 그렇게 생각해도 이해해. 그리고 우리가 친구가 될 수 없다 해도 괜찮아. 왜냐면 우리가 친구가 아니란 건 널 후회 없이 박살낼 수 있다는 뜻이니까. 또 싸워? 난 너한테 박살났었고 내 집은 아수라장이 됐어. 너랑 친구도 되지 못했지. 됐어. 이제 손님 그딴 거 신경 안 쓸 거야. 마지막 재결투다. 모든 것을 다 걸고 말이야. 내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법밖에 없어. 자, 빨리 힘을 총동원해서 날 쳐보라고. 공격하는 척. 뭐야? 이게 최선이야?
해. 이잖아. 나도 사실 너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. 처음엔 네 바보 같은 감성팔이가 싫었어. 하지만 네가 지금 날 친 거 말이야. 그걸 보니 예전에 나랑 훈련하던 녀석이 떠오르네. 네가 그냥 겁쟁이 패배자가 패배자는 아니란 걸 알겠어. 넌 너그러운 마음을 가진 겁쟁이 패배자야. 녀석처럼 말이지. 들어봐, 인간. 넌 아마 아스고와 싸우게 될 운명인 것 같아. 하지만 그 사람 성격상 딱히 싸우고 싶진 않아 할 거야. 대화를 해봐. 분명 설득하고 집에 갈 수 있을 거야. 언젠간 못된 인간이 이곳에 또 떨어지겠지. 그 영혼을 대신 가져가면 돼. 그럼 되지. 안 그래? 푸푸푸. 아, 그리고 만약 네가 아스고를 해친다면 내가 인간들의 영혼을 가지고 결계로 넘어가서 네 놈을 박살내버릴 거야. 친구랑 그런 거지, 안 그래? 푸푸푸. 이제 이 불타는 집에서 나가자고. <laughs> 뭐 재밌긴 했지, 응? 나중에 또 함께 놀아야겠어. 그치만 어, 다른 곳에서 말이야. 그동안 파피루스와 같이 지내야 할 것 같네. 그러니 내가 필요하면 스노우진에 들러줘. 알겠지? 아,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다면 파피루스의 전화, 파피루스에게 전화만 해줘. 알았지? 같은 곳에 있으니까. 나도 받을 수 있을 거야. 음, 나중에 보자, 친구. 저 캐릭터 잘 만들었다. 마음에 드는데요, 저 캐릭터.